자, 세모랑 동그라미랑 있고 네모랑 동그라미랑 있어요. 두 개를 곱하는 겁니다. 콜?
세모 동그라미 곱하기 네모 동그라미 더하기.
자, 보세요.
세모 더하기 네모.
자, 보세요. 자, 여기서 세모랑 네모를 더해서 얼마가 나와야 돼?
2400.
10.
10이 나와야 돼.
10. 아.
10이 나와야 되는 거야. 그때 써먹을 수 있는 거야. 자, 봅시다. 세모하고 네모하고 곱했지.
아, 여기다 써놔야 되겠다.
세모하고 네모하고 곱했어.
반대로?
세모 곱하기 네모를 했어. 그 다음에 7을 어떻게 했니? 그 다음에 7을 더했지.
더해줬어.
그러니까 여기다가 동그라미를 더하는 거야. 세모랑 네모랑 곱해서 동그라미를 더하는 게 이게 공식이야. 자, 이렇게 한 다음에 얘가 뭐가 되는 거야? 얘가
1, 가, 100.
1000의 자리, 100의 자리가 되는 거고, 그 다음에 동그라미랑 동그라미랑 곱한 게 뭐가 되는겨? 이게 10의 자리, 1의 자리가 된다는 얘기지. 자, 그러니까 47 곱하기 67을 할 때 얘들아, 일단 보고 1의 자리가 같아요.
네.
네.
그 10의 자리가 4하고 6이야. 두 개 더해서 얼마 돼?
6, 4, 24.
10이 돼요.
네.
그러면 6, 4, 24에다 얼마 더하자고?
24.
0, 9.
7.
7 더하자고.
맞죠.
6, 4, 24에다가 7 더하자고.
네.
니은자로 이렇게 더하자고. 곱하고 더하고.
아, 그 다음에 49를.
그렇지.
네.
그러면 얘는 24랑 7이랑 더하면 얼마가 되는 거야? 31이 되는 거지.
아니, 이거 더 간단한 게 있구나.
얘가 1000의 자리, 100의 자리가 되는 거라고. 이렇게.
나 왜 이렇게 멍청하게 쓰지?
얘가 31 이렇게 되는 거고, 뒤에는 얼마 들어가면 돼? 7하고 7하고 곱해서 49 이렇게 들어가면 되는 거야.
49.
이게 바로 공식이에요.
오, 저렇게 쉬운 방법.
생각해보는 게 아닌데? 와, 진짜
이게 바로 공식.
이 바로 수학 선생님의 능력인가?
어렵다.
<laughs>
엄청나게 간단한데요?
선생님, 이거 써놓으면 안 돼요. 이거 세로색으로.
써놔.
와우, 저렇게 쉬운 방법이 아니야.
자, 그러면 자, 뭐 예제 1번부터 4번까지 중에 두 문제를 내가 풀어주고, 공식으로 두 문제를 풀어주고, 얘들아 정리해놔. 정리하세요.
이미 다 해놨어.
다 했어?
지미.
자, 그러면 예제 1번부터 4번까지 중에 자, 두 문제를 쌤이랑 같이 할 거고 나머지는 여러분들이 해볼 겁니다. 자, 얘들아 이거 오늘 배운 거 크게 몇 묶음? 두 묶음.
주먹 반.
첫 번째는 10의 자리가 같고 1의 자리의 합이 10인 경우.